활성화 찾아가는 음악회. 주최사단법인 한국가수협회 진천 음성지회, 사단법인 한국색소폰협회 충북진천 음성지부, 주관생거 진천 전통시장 상인회. 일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오일 오후 세 시부터. 장소 생거진천 전통시장 특설무대. 김미영 진행으로. 생각해주세요 양순자. 잘 될 거라고 황영. 사랑할걸 김난희. 잔인한 사랑 박석진. 오송연가 최영지. 청춘 아리랑 김영목. 토요일 밤에 백승현. 님소식 김서진. 색소폰 연주의 권오경. 사랑이 비를 맞아요 이대로. 아랑고고.